안녕하세요. 우리나라는 1958년도에 우리나라 출산율이 최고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지금 그 시대 사람들이 65세를 넘기면서 초고령 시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2025년이면 65세 이상 노인들이 20%를 넘긴다고 합니다. 정부에서는 의료 혁신으로 노인들의 건강을 염려하여 정책을 만들려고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나라의 노인 비율이 급격하게 급증하다 보니 사회적인 면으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노인 일자리도 인원수에 비해 신청자들이 많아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런 시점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중장년분들에게 노후 대비를 지금부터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년이 되었을 때도 인구 수명의 연장으로 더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살아계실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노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노년 시대에 맞춰 지금 2,500만 원 내지 6천만 원 정도의 가격으로 집과 생활연금이 죽을 때까지 지급되는 최고급 실버타운이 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물론 평수에 따라 가격은 조금씩 다르지만 위 금액 안에서 모두 이루어질 수 있는 대안이 있습니다. 콘도로 사용하며 여행을 다니다가 노년이 되어 입주하고 싶을 때 입주하는 그런 콘도형 실버타운이 있다면 지금 준비하시는 것이 상당한 이익을 보실 것입니다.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이팝나무 콘도형 시니어타운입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시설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이고 식사는 다양한 식사로 최고의 구첩반상으로 매일 매식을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뻥친다고요? 그런 오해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그런 실버타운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유는 단 한 가지. 기존의 300명 단위의 실버타운이 아니라 한 단지에 15,000명으로 구성되는 시니어타운이기에 이런 싼 가격으로 노인분들을 모실 수 있습니다. 그것도 한 곳이 아니라 20여 개를 전국에 지을 예정이기에 가능합니다. 올 봄부터 무주로 시작하여 건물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직 건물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이 가능합니다. 건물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가격 변동이 있을 것입니다. 제 말을 믿으시고 인연이 닿는 분들은 위에 전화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라 할지라도 인연이 닿지 않으면 행운을 놓치는 법입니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